AIPP에 관한 그 영상을 지금 만들고 있고요. 지금 2부입니다. 이거 1부가 있어요. 그 이제 보통 제가 1부, 2부, 3부를 올리면 3부가 가장 늦게 올라와가지고 3부를 보시고 1부나 2부는 이렇게 뭐 관련 사항이 없어서 그런지 아무튼 이거는 전부 다 이어지는 내용이라서 필요한 분들은 이렇게 다 보셨으면 해요. 필요하신 분들은. 이거는 그 저기 뭐냐 immigration 이민성 사이트, 캐나다 사이트고요. 그 이제 그 안에서 이제 Immigration and Citizenship의 뭐 AIPP 프로그램 안으로 들어온 거예요. 그 이제 연방 쪽의 이민성의 그 이것과 관련된 프로그램에 관한 설명인 거죠. 이 지역이 나와요. 이제 뉴브런즈윅, 뭐 뉴펀들랜드, 래브라도, 노바스코샤, 그리고 프린세스 에드워드 아일랜드. 그 이제 그 중에서 노바스코샤가 가장 크고, 그 다음에가 이제 뉴브런즈윅 정도? 아까 그 큰 도시 두 개가 다 뉴브런즈윅에 있었거든요. 일부 뒷부분에 나와요. 그리고 이제 뉴펀들랜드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퍼져 있는 것 같아요. 에드워드 아일랜드는 그 섬이 하나 따로 있는 거고, 인구가 굉장히 이렇게 적더라고요. 한 10만, 전체로 봤을 때 한 10만 정도 됐던 걸로 기억을 해요. 여기 보시면은 나오죠. 이제 you must have a job offer before you can apply. 이 프로그램은 계속 이제 제가 미리 보니까 job offer가 굉장히 중요해요. Job offer가 거의 모든 거거든요. 그 키포인트예요. 키포인트 job offer를 받는 게. 그래가지고 requirement 같은 거 있죠. 이제 requirement를 좀 잘 보셔야 돼요. 그 이제 이걸 따라가면서 한번 볼게요. 그 이제 high skilled 프로그램이 있고 intermediate skilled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제 NOC도 같이 봐야 되거든요. 제가 NOC는 아직 안 올렸죠. 나중에 기회가 될 때 보도록 할게요. High skilled는 journeyman 정도 생각을 하는 전문직 정도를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한 4, 5년 정도 되는 경력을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 intermediate 같은 경우에는 숙련직이기는 한데 뭐 예를 들어서 housekeeping이라든지 뭐 이렇게 청소라든지 그 뭐냐, 뭐 dishwash 일을 했다라든지 뭐 이렇게 공장에서 일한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같은 직종에서 그 manufacture에서 그 단순 노무 작업 같은 거 있죠. 이제 그럴 경우에는 이쪽에 해당이 돼요. 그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NOC, OAB 하고 C도 여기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제 덧붙여가지고 말씀을 드리면 만약에 supervisor라고 하면은 supervisor 쪽으로 밀고 그리고 이제 좀 달라요. 그 경력을 넣을 때 이제 supervisor로 한 거랑 그리고 이제 그 기술직으로 한 거랑 좀 내용이 좀 다르거든요. 나중에 그걸 확인하시고 넣으시는 게 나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종국에는 어느 쪽으로 지원을 해가지고 들어가느냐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기술직으로 넣는데 이제 자신의 손기술로 기술로 이제 한 4년 경력을 넣어야 되거든요. 근데 내가 반장을 조금 했어요. 그 이제 그 supervisor라든지 뭐 이런 일을 조금 했다라고 하면 그러면은 만약에 기술직으로 지원을 하면은 그걸 넣으면은 오히려 안 좋을 수가 있어요. 그 이제 그거는 좀 얘기가 좀 길어져 가지고 뭐 대략적으로는 그렇게 알고 계시면 <laughs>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International Graduate Program, 이제 이쪽에서 학교를 나오는 건데 그 2년 동안 16 months가 이 리스트거든요. 그 이제 이쪽에서 학교 다니고 한 건데 2년 정도 다니면은 다니고 나서 이제 만약에 취업을 했다. 그러면은 이거 신청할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예요. 굳이 4년까지 다 안 나와도 되고 뭐 language education, 뭐 proof fund도 있고요. 이거에 관해서 좀 더 이렇게 잘 설명이 돼 있는 게 있어서 그걸로 좀 볼게요. 어, 그, 이 If an Atlantic employer offers you a job, make sure it meets the requirement of the program you qualified for. 그 job offer를 받으면 이게 이 프로그램에 적합한지를 봐야 된다라는 건데 그 employer가 이거를 준대요. 그럼 이거를 작성을 해가지고 그 제출을 해야 돼요. Paperwork를 해야 되죠.
예, 제가 이걸 안 받았네요. 이거 안 받아가지고 이거 받고 하고 하려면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가지고 필요하신 분들은 받아가지고 보세요. 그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넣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 settlement plan인데 이제 여기서 좀 이렇게 영구적으로 살 생각을 하는 사람들한테 이제 그거를 도와줄 수 있고 뭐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쪽에서 계속 정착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거죠. 이쪽에서 계속 정착을 할 수 있도록. 근데 영주권을 받고 나서는 보통 이제 자신의 필요에 따라서 이제 많이 이동을 해요. 그게 조금 골치 아프기는 한데 그렇게 장려를 한다. 이쪽 지역을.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endorsement가 중요한데 after you have your settlement plan, the province must endorse the job offer. 그러니까 이 endorse가 보증이에요, 보증. 주정부가 job offer를 보증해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Your employer will handle this process. 그 employer가 그걸 해줘야 되고요. Don't submit your permanent resident application until you have been endorsed. 이거 받기 전까지는 그거 영주권 지원하지 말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If the province endorses your job offer, 그 job offer를 보증을 하면 그 주정부가, 그쪽 주정부가 you will get a certificate of endorsement in the mail, includes your certificate with your permanent application. 이 endorse 이거 받으면 그 permanent resident application을 보낸다라고 하니까 이걸 그 영주권 신청하라 뭐 이런 이야기예요. 이거 받으면. Your employer will fill out and submit the endorsement application to the province. 그 employer가 그거를 하는 거고 그건 이제 약간의 paperwork를 하는 건데 settlement plan도 같이 들어가요. 근데 settlement plan은 그렇게 문제가 되지는 않아요. 그 endorsement가 문제가 되지. 그냥 내가 여기에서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잘 살겠다 뭐 이런 내용이거든요.
Province가 이게 지금 주가 4개가 있죠. 이 위에 그 나와 있던 것들이 이제 주들이에요. 주의 이름이에요. 그 안에 도시들이 또 따로 있고, 그럼 이제 각 주마다 또 약간씩 다 달라요. 예, 뭐 같은 얘기가 반복이 되어 있는데, 그 이제 이 endorsement를 그 이제 주정부 쪽에서, 그 employer 쪽에서 어떤 식으로 이제 신청을 하는지 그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게 어려우면은 내가 취업을 하기가 어려운 거고, 그게 쉬우면은 내가 취업을 하기가 쉬운 건데, 일단 이 페이지는 다 봤으니까 이쪽에서 한번 찾을게요. 제가 미리 이거를 찾아본 건 아니라서. 여기 보면은 endorsement application이 있죠. 그 이제 어플리케이션 프로그램 이 중에서 어느 쪽에 해당이 되고, 뭐 job title이 어떻게 되고, 뭐 NOC가 어떻게, 넘버가 어떻게 되고, 포지션이 어떤 포지션, 뭐 recruit activities라고 돼 있죠. 이게 굉장히 LMO랑 굉장히 이렇게 좀 비슷하거든요. What activities have you undertaken to recruit for your position over the past 12 months? 그러니까 내국인을 그 먼저 고용을 하고 그게 안 되면 이제 외국인을 고용을 해야 되는 거라서 내국인을 고용을 하기 위해서 얼만큼이나 그 1년 동안 노력을 했는지를 그 작성을 하라는 거예요. 그 advertise 그 광고를 얼만큼 했고, 그 새로 생긴 그 기존에 없던 포지션인지 뭐 이런 거를 작성을 하라고 하고요. 그리고 advertise를 얼마큼 했냐, 만약에 안 했다라고 하면은 왜 안 했는지, 그리고 뭐 정당한 사유가 있어야 되는 거죠. 가장 좋은 거는 이제 이거를 성실히 답변을 해가지고 내가 내국인을 정말 고용을 하려고 정말 무진장 애를 썼는데 여기를 들어와서 이 일을 하겠다라고 하는 사람이 없다. 이런 식으로 내용이 좀 가야 돼요. 그래야 좀 되거든요. 그게 좀 유연하신 고용주분들이 있고 전혀 관심이 없으신 분들도 있고.
예, Foreign National Information, 이건 그 지원자의 정보예요. 그리고 뭐 settlement, 그 이제 뭐 영어라든지 뭐 education이라든지 뭐 housing이라든지 뭐 이런 건데 보통 이런 거 있어도 지원자들이 거의 대부분 다 해결을 해요. 그 이제 이것도 내용은 있거든요. 그 이제 영어가 안 되면 employer must help ensure that starting first 3 months after landing, 그 language training을 도와줘야 된다 이 이야기예요. Language training을 한 300시간 정도. 근데 실제로는 이것도 거의 대부분 좀 그쪽에서 지원을 받을 때 아무래도 영어가 좀 되는 사람을 지원을 받거든요. 그 paperwork까지 해주면서 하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물론 기술이 좋고 이쪽에서 사람을 구하기가 어려우면 뭐 그걸 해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건 뭐 따로 추가적인 비용이 드는 거잖아요. 그 이 paper만 그 작성을 해가지고 내는 거는 돈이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요. 신청비 정도? 이 정도가 들어가는데 근데 이 language 이거를 하게끔 되면 그 비용이 많이 들어갈 수가 있어가지고 이것도 거의 현실적으로는 지원자가 해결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Do you need the province to issue a letter of support for a temporary work permit? Open permit 받고 들어가는 분들도 있는데 대부분은 만약에 이거 한다라고 하면은 이게 취업 비자를 그 주정부에서 내줘야 되냐 이런 내용인데 내주는 게 당연히 좋죠. 그래가지고 employer name 있고 뭐 사인 있고 그래가지고 뭐 추가적인 내용도 있고 이쪽으로 지원한다. 그 question은 이쪽에서 받는다. 이쪽에서 그 이제 employer이라서 그 만약에 그 지원자가 candidate가 그 이쪽으로 전화를 해도 아마 상대를 안 해줄 수도 있어요. 그 이제 좀 중요한 내용이죠. 이 프로그램에 있어서는. 그 아, 시간이 너무 빨리 가네요. 이거 한 3부, 4부, 5부까지 갈 것 같은데 이거 많이 못했는데. <laughs> 일단 한번 끊고 갈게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endorsement 그리고 job offer다 이렇게 보셔야지 돼요. 이 프로그램은. 그 뒤에 추가적인 내용이 나오니까 그걸 보면은 왜 job offer가 중요한지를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끊고 다시 가.